소개해드릴 라면은 신상 이색 파스타 라면이에요. 삼양 쿠티크 마라크림 파스타 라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양은 쿠티크 시리즈의 새로운 제품 쿠티크 마라크림 파스타 제품을 봉지면으로 출시하였습니다. 진한 크림과 얼얼한 마라가 녹아든 반전 매력 소스와 페투치네 파스타면 같은 겉면이 특징인 제품이라고 소개하고 있더군요. 이마트에서 사 개입 오천구백팔십 원에 판매되고 있어 우연히 구입했습니다. 정가 팔천육백 원 제품을 신상 할인하여 오천구백팔십 원에 판다고 적혀 있었는데요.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쿠티크 시리즈는 맛은 괜찮은 편인데 가격이 사악해서 차마 추천해드리기 어려운 제품들이 많았는데요. 마라크림 파스타는 어떨지 궁금합니다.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강한 마라향과 고소한 크림 맛이 느껴집니다. 로제 맛도 느껴지네요. 시중에서 파는 마라로제 떡볶이 소스 맛과 비슷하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산초향이 새콤하게 느껴졌고 크림향이 더해져 매콤새콤 고소한 파스타 라면이더라고요. 면은 두툼한 파스타 면이었는데 소스와 잘 어울렸고 비프볼 건더기는 고기 맛이 느껴졌고 맛이 괜찮았습니다. 짜고 새콤하고 매콤한 마라크림 로제 파스타 라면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맛있었습니다. 가격은 아쉬웠지만 마라 맛을 좋아하시는 분, 마라로제 맛을 좋아하시는 분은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해드립니다.